예꼬들, 전도사님이 보낸 이 편지 잘 받았나요? 전도사님이 이 안에 들어있는 만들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알려줄 거예요. 짜잔! 봉투를 열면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네, 먼저 전도사님의 사랑의 편지가 있죠. 그 다음에 기도 카드가 있고, 엄마가 매일 밤 우리 예꼬들과 함께 읽으면서 들려줄 기도 카드, 매일 밤 기도하고, 그 다음에 여기 기도 스티커판에 붙일 거예요. 오늘 엄마가 기도했으면 하나님, 우리 엄마가 기도했어요. 같이 엄마랑 같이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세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 이상 엄마랑 기도하도록 이렇게 기도 카드를 준비해 주었어요. 이것은 우리가 잘 보고 다시 만날 때 선물 줄 거예요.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사월 첫째 주일은 종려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꼬들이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 드릴 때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했어요. 종려나무 잎과 그 다음에 종이 빨대로 만든 손잡이에요. 이 만들기를 할 때는요, 가위와 풀이 필요해요. 그래서 먼저 엄마는 이 종려나무 잎을 오려주세요. 이 양쪽으로 두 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가위로 이 종려나무를 잘 오려주세요. 전사님은 미리 오려왔어요. 짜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종이 빨대 붙이는 곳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잘 오린 점선을 따라서 여기 줄, 줄이 그어 있는데 이 선을 따라서 오려주시면 돼요. 전사님은 풀로 붙여볼게요. 종이 빨대 붙이는 곳에 이렇게 풀칠을 하세요. 이렇게 풀칠을 하고 종이 빨대를 짜잔! 이렇게 붙이면 예쁜 종려나무 가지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설교할 때 예수님이 나귀 타고 나오실 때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한 아이당 두 개씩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해 주었으니까 엄마 아빠랑 함께 멋지게 만들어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예쁜 닭이 있어요. 이거는 사월 둘째 주에 부활주일인데 부활주일에 할 계란 바구니예요. 집에서 엄마가 계란을 맛있게 삶아주고 이 바구니, 완성된 바구니에 계란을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종이가 있고요. 그리고 예쁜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스티커와 이렇게 양면 찍찍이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만드는 방법은 여기 있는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짜잔! 전사님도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선을 따라서 다 접어 놓으신 다음에 안쪽으로 접으시면 돼요. 안쪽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끼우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잘 끼워주세요. 슉. 여기 보면 이렇게 또 칼선이 나 있거든요. 이곳에다 여기 이렇게 딱 넣으면, 그리고 요 분홍색을 위에 두고 연두색을 아래에 두고 이렇게 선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박스가 완성이 돼요. 네, 요렇게 짜잔. 그 다음에 마지막 계란을 이렇게 잘 안 돼요. 선생님 잘 못해요. 네, 엄마 아빠는 잘할 수 있어요. 여기다 계란을 넣는 거예요. 계란을 이렇게 넣고 달걀을 넣고 짜잔! 이렇게 하면 바구니가 완성이 되는데, 이 위쪽 부분, 손잡이 위쪽 부분의 양쪽에 이렇게 보슬이, 까슬이 붙일 거예요. 이쪽으로 붙여주고 선에 맞춰서 이게 양쪽으로 삐뚤어지면 안 되니까 한쪽을 이 붙인 여기에 동일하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이 뒷면이 양면 테이프라서 이렇게 붙이고 여기에 같이 눌러서 붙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하면 멋진 손잡이가 완성이 돼요. 이렇게 붙이고 여기 있는 큐빅 스티커는 우리 예꾸들이 붙이고 싶은 곳에다 예쁘게 꾸며주면 돼요. 전도사님은 여기 있는 닭 날개에다가 두 개 붙여줄게요. 우와, 빨간색도 붙이고 두 개 여기다 붙이고 또 하트에다가, 어? 이렇게 되면 계란도 섭섭해하겠다. 계란 병아리, 병아리 하나 붙여주고 여기 이쪽 하트에도 전선생님 붙일게요. 짜잔! 이렇게 되면 멋진 부활절 바구니가 완성이 되었어요. 사월 달에 이렇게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것을 기념하는 사월 첫째 주 종려주일과 그다음에 사월 둘째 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 그 주일에는 이렇게 멋진 바구니를 만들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셨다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복된 소식을 예꼬들과 함께 나누고 기억하는 멋진 사월 예배자가 되기를 바래요. 잘 만들고 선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우리 예꼬들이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보고 같이 기뻐해 줄게요. 그럼 화이팅! 안녕!